어, 이 학생들 중에서 이제 맨날 이제 내가 하는 소리인데 공부는 이만큼 하는데 실제로 성적은 요만큼밖에 안 나온 애들이 있어. 근데 사실 내가 이런 걸 설명하면 애들은 어, 저거 완전 내 모습인데 이렇게 얘기해. 진짜 많은 아이들이 이래. 공부는 이만큼 했는데 성적이 이렇게밖에 안 나와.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부터 설명할 이 오늘의 캐스트 내용인데 이십구 번 문제는 어법이고 그 다음에 삼십 번 문제는 지금 여기 이십구 번 이제 어법 문제 보여줬고 삼십 번 문제는 문맥상 적절한 낱말이야, 낱말. 근데 이제부터 잘 들어야 돼. 이십구 번 어법 문제가 지금 선지가 이렇게 일 번에 were given, 이거는 지금 수동태잖아. 그럼 이게 수동태니까 어법 문제니까 이거는 수동태를 써놨으니까 저 자리가 수동태인가 능동태인가 우리가 어법에서는 거기 써있는 말의 기능을 생각을 하는 건데 삼십 번 이 낱말로 가서 이 respected가 돼 있잖아? 그럼 여기에 are respected니까 존경받다라는 수동태잖아. 이게 어법 문제였다면 어 이게 수동태니까 저게 are respected 수동태인지 are respecting 능동태인지를 물어보는 거겠지만 하지만 삼십 번 문제는 낱말 문제는 기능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의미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존경을 하는지 존경을 받는지가 아니라, 알았어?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낱말이니까 이거는 존경받는지 아니면 저주받는지 의미의 반대를 물어보는 거야. 밑에 있는 이것도 봐봐. enhancing. 이게 만약에 어법 문제였다면 enhancing이 ing 능동이니까 강화시키는이잖아. 어법 문제였다면 이게 강화시키는인지 강화당하는지로 문제를 바라봤겠지만 낱말 문제일 때는 이게 강화하는인지 약화시키는지 그렇게 문제를 봐야지 되는 거야. 능동수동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여기도 봐봐. undermined라는 말이 이게 훼손되다거든. 그럼 이게 undermine이 이게 왜 훼손되다라는 말인 거냐면 사람이 이렇게 서, 서 있으면 그 사람의 땅 밑을 under를 굴을 파다가 마인이잖아. 어떤 사람의 땅 밑을 파버리면 이 사람이 서 있는 이 땅이 흔들리잖아. 그래서 이 사람의 기반을 흔들다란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게 undermine인지 아니면 이거의 정반대말 Underline이지. Underline은 왜 책 읽을 때 중요한 거에 이렇게 밑줄 쫙 치잖아. 그게 underline이잖아. 그러니까 누구한테 underline을 친다는 얘기는 이 사람을 되게 소중하게 여긴다라는 얘기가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가 지금 undermine이냐 underline이냐를 물어보는 거지. 이게 undermined니까 수동이니까 undermining인지 undermined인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칠판 보면 아, 이십구 번 어법 문제를 풀던 걸 그대로 삼십 번 문제 푸는 거에 그대로 문제를 풀어버리면 이거 틀려. 왜냐면 이거는 기능을 물어보는 거고 이건 의미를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똑같이 삼십 번의 의미를 가지고 의미의 반대말을 물어보는 건데 그거를 그 잣대를 그대로 이십구 번 어법에 들이대서 풀면 이것도 틀리는 거지. 문제 유형이 다르니까. 근데 시험 끝나고 나서 십일월에 십일월 십사 일 날 수능을 딱 치렀는데 시험 끝나고 집에 가다가 번쩍 정신 드는 거지. 아, 어떡하지? 나 이십구 번하고 삼십 번하고 똑같이 풀었다. 이러면 두 문제 중에 하나 틀리는 거야, 그거. 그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야, 이게 어법 문제는 요렇게 푸는 거고 삼십 번 낱말 문제는 요렇게 푸는 거지 라는 거를 정신을 번쩍 차리고 그 문제를 푸는 연습을 평상시에 해야지. 그러지 않고 칠십 분 시간 동안에 듣기 끝나고 나서 남는 시간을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을 여기에는 아주 다양한 유형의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다 읽어서 십팔 번에 몇 번, 다 읽어서 십구 번에 몇 번, 다 읽어서 이십 번에 몇 번 이렇게 문제 풀면 본인이 공부는 이만큼 해놓고 시험장 가서 그렇게 바보짓 하니까 성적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절대로 모든 문제에 똑같은 방식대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야. 특히 몇 번, 몇 번? 이십구, 삼십 번 이 문제들 같은 게 그런 거지. 십구 플러스 구 그 선생님 강의를 보면 빈칸의 위치에 따라서 문제 푸는 법 다르고 글의 순서 전체로 문제 푸는 법 다르잖아. 그, 그거대로 푸는 걸 갖다가 이제 문제 유형별이라고 하는 거야.